They will fear us.
Construction.
C&C3 타이베리움워 EA 버전에서 모드를 설치해보고 실행도 해보겠습니다. 일단 크롬이나 브라우저 실행하시고 C&C Ultimate Collection Launcher라고 검색해주세요. 그 다음에 New Fixed Ultimate Collection Launcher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밑에 다운로드 클릭해주세요. 아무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다시 검색창에 가서 타이베리움 에센스라고 검색해주세요. 가장 위에 있는 모드 DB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위에 있는 파일을 클릭하시고 타이베리움 에센스 1.6 베타를 받아볼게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윈도우 탐색기로 가서 두 파일 압축을 풀어주세요. 자, 이제 런처 폴더로 들어가셔서 exe 파일을 실행합니다. Next 누르시고 계속 Next, 타이베리움워 체크를 하시고 계속 Next를 합니다. Finish 누르시고 이제 타이베리움 에센스 폴더 들어가셔서 타이베리움 에센스 폴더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문서에서 커맨드 앤드 컨커 3 타이베리움 폴더 가셔서 오른쪽 클릭하고 새 폴더를 만듭니다. 그리고 새 폴더 이름을 MODS라고 하고 만들어주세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 클릭하시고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SS 모드가 설치됐습니다. 자, 이제 Program Files에서 EA Games C&C3 타이베리움 폴더로 들어가셔서 C&C3 EXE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가기 만들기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가기를 오른쪽 클릭하고 속성에서 대상에서 마지막 한 칸 띄우시고 빼기 UI라고 적습니다. 그 다음 적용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이 바로가기를 오른쪽 클릭하시고 잘라내기를 합니다. 바탕화면으로 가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러면 준비는 끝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SS 모드를 한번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아까 만든 바로가기를 실행해주세요. 여기서 게임 브라우저를 클릭하시고 모드 탭에서 타이베리움 에센스를 클릭한 다음에 Launch Game을 누르시면 됩니다. 스커미션판 해볼게요.
Fighters arm up! Fighters arm up! Down with GDI!
Construction complete.
We've got the rockets.
Training.
The Scorpion's ready. In position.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The Black.
이제 게임이 다 됩니다. 끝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C&C 타이베리움워 EA 버전에서 모드를 한번 해봤습니다.